이 딥페이크, 딥보이스 피해는 어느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돌발 사고 같은 거잖아요.
음,
그럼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죠?
음, 모르는 택배 배송 문자가 온다거나 돈 송금을 해달라는 전화, 내가 모르는 내용의 링크, 이제 조금 의심되는 게 있다 그러면 잠시 멈추시고 그 다음에 찬찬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
네. 네.
이런 일을 대비를 해서 가족들과의 암호 같은 거를 미리 좀 정해 놓으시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.
음, 만약에 피해를 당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?
피해 증거를 일단 확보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
네, 네.
문자 내용 이런 거를 캡처를 하시고 바로 좀 신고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연락할 수 있는 번호가 일사이 이삼오, 일사이 이삼오.
아, 뭔가 이렇게 영감이 떠오르시나요?
어. <laughs> 일사이 이삼오를 그대로 딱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아, 좋습니다.
네.
온라인 피해 삼육오 센터 잊지 말고 공일사이 이삼오 우리 안전지킴이.